Hello.
밴드, 블로그에서 다양한 정보 얻어가세요.
오늘은 태안에 있는 오마이갤러리를 방문했습니다. 동선을 따라 둘러보세요. 오마이갤러리는 백오십여 점의 실제 원본 작품을 초고화질의 프린팅 기술로 복제한 복제명화미술관입니다. 루브르박물관, 반고흐뮤지엄, 내셔널갤러리, 메트로폴리탄, 오르세미술관, 렌티큘러관, 사라진명화관, 기타미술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트리가트관에서 인증샷 마구마구 찍으세요. 반고흐 뮤지엄은 영혼의 화가, 태양의 화가로 불리었던 빈센트 반고흐를 기념해 세운 미술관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많은 고흐 미술품을 소장하고 있습니다. 전시실에는 그의 작품을 연대별로 전시하고 있었어요. 바티칸 미술관, 우피치 미술관, 프라미술관의 작품을 모아둔 기타 미술관 작품들도 감상하고요. 전 세계 유명한 명작들을 한자리에서 볼 수 있어 너무 좋았습니다. 기타 미술관은 세계 오 대 미술관에 들지는 않지만 세계적인 명화들을 소장한 미술관들을 모아둔 특별관입니다. 고흐의 별이 빛나는 밤에 렘브란트의 야경 등 여러 걸작들이 보이네요. 이런 그림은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재미있게 명화 감상도 하며 세계 여행 기분도 낼 수 있는 오마이갤러리입니다. 건물 안은 미술관, 건물 외벽은 기발한 트릭아트가 있어 지루할 틈이 없었던 오마이갤러리. 아트숍에서 명화로 만든 작품도 하나 득템해보세요.
볼거리가 가득했던 오마이갤러리 한번 방문해보세요. 다음은 방장산에서 만나요.
Thank you.